사실 대치동에 이제 수학 채용이 굉장히 까다로운 거 아시죠? <laughs>
네, 엄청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험도 이제 수리논술처럼 이제 지필 시험도 치고 거기에 또 합격이 되어야지 그 다음 이제 면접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저를 면접하신 분이 이제 부원장님이셨는데 그분이랑 이제 저랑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제가 고민하고 있던 부분을 그분도 하고 계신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면접하는 중에도 이곳에서 정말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분도 이제 저랑 이제 면접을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이 마음에 드셨나 봐요.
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와.
네. 거기는 이제 마테마티카라고 처음에 이제 학원의 형태로 이제 시작된 곳이긴 한데 다른 학원하고는 좀 많이 다른 분위기였어요.
네.
굉장히 수평적이고 예전에 제가 이제 학원에 다녔을 때는 뭔가 제가 어떤 좀 다른 방향으로 좀 제가 생각하는 옳은 방향으로 변화를 주고 싶어도 이제 원장님들이 이제 커트를 <laughs> 하시는 거죠. 그래서 구현을 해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는 굉장히 수평적으로 의견이 잘 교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반영이 됐어요.
네.
네. 그래서 회의도 굉장히 많이 했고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전폭적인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회의를 거쳐서 이제 프로그램도 이제 구성하고 그런 분위기여서 정말 좀 즐겁게 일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기 원장님이신 이제 수학 박사님이신데 우리가 아이들한테 수학적인 교육을 하면서 좀 필요하다고 싶은 부분이 또 있었어요. 그러니까 워낙 여기 이제 대치동에서는 좀 심리적인 트라우마를 가진 친구들이 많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또 학습 면에서는 저희가 잘 도와줄 수 있는데 그 외적인 부분을 좀 도와줄 수 있는 분이 또 필요하다고 또 느끼셨는지 뇌과학 기반으로 한 학습 코칭을 하시는 또 박사님을 또 한 분을 모셔가지고 아예 이제 연구실을 만들어 드렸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좋았던 거는 제가 어렴풋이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수학이 어떤 뇌과학하고 그러니까 뇌하고 굉장히 연결은 돼 있을 거라는 이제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어떤 데이터를 본 것도 아니고 또 뭐 연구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떠한 연관관계가 있는지는 몰랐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는 그 이제 박사님께서 또 뇌파를 어떻게 측정하는 그런 어떤 기계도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학생들이 <laughs> 막 신기하다고, 그러니까 처음에 저희들이 이제 데이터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신입생들에게는 조금 그 본래 그 비용이 굉장히 비싼 비용인데 좀 저렴한 비용으로 신입생들한테 이제 어떤 뇌파 테스트 같은 이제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어. 네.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이 제대로 수학을 공부했을 때 한 1년 뒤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을 또 이제 다시 테스트를 해봤을 때 그 변화하는 걸 제가 제 눈으로 보니까 실질적인 데이터를 보니까 더 이제 제가 확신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많은 걸 배웠어요. 뭐 뇌과학부터 뭐 학습 코칭, 그리고 많은 우수한 선생님들과 이제 어떻게 하면은 제대로 아까 그 진정한 수학 교육을 위한 수학 전문가 집단이라는 <laughs> 말이 어울리게 그곳에서 지냈던 시간들이 정말 저한테는 아주 값지고 필요한 시간들, 저를 또 한번 터닝 포인트로 전환시켜준 그런 곳이었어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요. 와, 진짜 너무 소중한 연결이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진짜 중요한 전환점.
정말 소중한 <laughs> 연결이었죠.
네. 그런 순간들이 있을 때 그거를 또 도전을 진짜 용기 내서 하신 거잖아요.
제가 혼자 힘으로면은 아마 그 도전을 할 수 없었을 텐데, 여기서 또 참 좋았던 시간들은 모두가 어떤 같은 마음을 가지고 거기 이제 그 원장님도 그렇고 부원장님도 그렇고 저도 아, 진짜 제대로 된 진정한 수학 교육을 좀 한번 펼쳐보고 싶다.
음. 네. 음. 음.
근데 그 대치동이라는 그 분위기가 굉장히 그 대한민국에서 <laughs> 가장 치열한 <laughs> 교육 현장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떤 이상을 가지고 뭔가 한번 실현해보자, 뭔가 변화를 일으켜보자.
아. 음.
그래서 뭐 수학이 안 되는 머리는 없다라고 이제 카페를 개설해서 그 카페에서 각자 다 칼럼을 <laughs> 써왔어요.
와. 아, 대단하다.
하면서 공부법이라든지 지금 문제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알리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대치동이 바뀌면 전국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원장님들, 주변에 있는 원장님들, 학원 강사님들 다 모셔가지고 주중에는 수업을 하고 주말에는 이제 세미나를 하고 <laughs> 주 7일이 <laughs> 돌아갔죠.
아. 와.
근데 육체적으로는 좀 힘들었지만 같이 함께 변화를 일으켜보자라고 했던 모든 일들이 제 마음속에 어떤 사명감을 불러일으켰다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네, 단순하게 제가 어떤 수학을 가르치는 직업을 넘어선 그런 감정들을 좀 느끼게 해줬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열심히 이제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다 <laughs> 소진해 가면서 변화를 위한 이제 활동들을 했는데 어떻게 성공을 했을 것 같으세요? <laughs>
그러게요. 저는 약간 이게 성공을 했으면 좋았겠지만, 그랬으면 그레이스 수학교실이 탄생하지 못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이게 실패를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결국에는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하나요?
네.
굉장히 이제 그 대치, 오랜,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굳건하게 <laughs> 그곳에서 그곳에 또 시스템으로 단단한 곳이라 원장님들이 이야기는 들어주셨어요.
네.
너희들의 생각은 옳다. 이해는 한다. 하지만 너희들이 이상주의다. 이게 그 학부모들의 니즈라든지 어떤 성적이나 결과를 내야 되는 곳이 어떤 우리의 역할인데 현실에 맞지 않다. 라고 오히려 이제 공격을 받고 <laughs> 그래서 실패죠.
네.
그 변화를 일으키는 부분에 있어서는 실패지만 결국 원장님은 대안학교를 세우셨어요. 그래서 폴수학학교라고 수학 중심의 어떤 대안학교를 만드셨고 거기서 좀 제대로 정말 아이들을 키워내자 해서 지금 교장 선생님으로 지금 이제 마이폴 학교로 이제 바뀌었는데 굉장히 잘 인재들을 양성하고 계시고 저는 또 그레이스 수학교실에서 <laughs> 아이들을 이렇게 지금까지 아이들을 만나고 있는 걸 보면 저 실패만은 아니다 <laughs> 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진짜 너무 제가 얘기 들었을 때 너무 이제 전율이 돋았던 이유가 그 이상을 가지고서 어쨌든 비난도 받고 공격도 받고 그 당시의 상황만 봤을 때는 계란으로 바위치기였지만 어쨌든 그 신념을 가지고 각자가 이제 자기의 바운더리를 지키면서 또 자기만의 방식으로 계속 그 신념으로 교육을 이어오고 계신 거잖아요.
맞아요. <laughs>
또 그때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내가 스스로 내 교육기관 차릴 수 있겠다라는 또 자신감도 확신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곳은 이제 대안학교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곳은 없어졌지만 자신감을 얻게 됐어요.
네.
그래서 근데 제가 어떤 교육기관에서 이제 근무하면서 이런 저희 어떤 교육 철학을 펼칠 수는 없으니 이제 독립을 한 거죠. 그래서 그레이스 수학교실을 열고
네.
이제 설득하는 작업과 <laughs> 수학을 이제 같이 병행하면서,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제가 뭐 소셜 미디어에 제 어떤 교육 철학을 나누고, 블로그에 글을 쓰고, 브런치에 글을 쓰고, 그리고 지금 또 수학 교육서를 집필하고 있는데, 이 모든 일들이 이제 좀 더 알리고, 뭐 제 수업을 뭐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지만 일단 지금 현재 12년간 많은 아이들이 수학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하고 있는 동안 조금이라도 이제 방향만 틀면 아이가 좀 더 제대로 공부할 수 있고 좀 더 행복할 수 있고 좀 더 수학이라는 과목을 좀 다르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나름의 사명을 가지고 아이들이 지금 지도하고 있고 또 열심히 글도 쓰면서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진짜 너무 멋있고, 저희 이제 아쳅토도 어떻게 보면 비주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비건 헤어샵이고 또 책을 팔지 않는 읽는 공간이고.
맞아요. 네, 특별하죠.
네, 그런 부분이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좀 각자가 일했던 분야에서 아, 이건 아니지 않나 하는 것들을 이제 품고 이제 소속되어 있었다가 이제 우리의 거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 1년 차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보면서 아, 너무 부럽고 멋있고, 아, 우리도 이렇게 오래도록 이제 이어갈 수 있으면 되게 좋겠다.
너무 잘하고 계세요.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일이라는 게 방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일단 결과, 속도, 성과, 여기에 집중되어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런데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일단 시작을 하고 도전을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하고 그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다 보면 점차 많은 사람들이 비주류, 저도 비주류지만 주류에서 벗어난 비주류지만 제가 가진 방향으로 꾸준히 가다 보니까 벌써 그레이스 수학교실도 이제 10년이 넘어가거든요. 네.
네.
많은 학부모님들, 학생들이 체험적으로 알아봐 주실 때, 학생들이 느끼고 밝은 표정으로 저한테 응답을 해줄 때 정말 보람을 느끼고, 그래서 앞으로 단 한 명의 학생이라도 그때까지 제가 그레이스 수학교실로 좀 더 아이들에게 진정한 수학교육을 실천하는 <laughs> 그레이스 수학교실이 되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너무 멋있어요.